미국 오픈AI가 개발한 생성형 인공지능 챗GPT를 이제 로그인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오픈AI는 사람들이 AI 혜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챗GPT와 같은 도구를 널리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임무의 핵심이라며 가입 절차 없이도 챗GPT를 바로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가입이나 로그인 없이 사용하는 챗GPT는 일부 성능에 제한이 있지만 생성 내용의 질적인 차이가 없어 근본적인 서비스는 똑같습니다. 로그인을 할 경우에는 챗GPT에 남긴 채팅 기록을 저장, 검토, 공유할 수 있고 음성 대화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조치는 일단 챗GPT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이미지를 생성하는 AI 달리 등 오픈AI가 개발한 다른 AI 도구를 이용하려면 계정을 생성해야 합니다. 챗GPT는 AI 답변을 끌어내는 말인 프롬프트와 생성되는 답변을 차단하는 항목은 범위를 넓히는 등 추가적인 콘텐츠 보호 조치도 도입했다고 덧붙였습니다.